사라진 나라 평안국의 비밀 제1화 소용돌이 속으로 다녀오겠습니다.
딴 데 새지 말고 얼른 들어와.
네.
양파랑 호박 사올 때는 현금 영수증도 꼭 받아오고.
알았다니까요.
현금 영수증 카드는 챙겼지?
네, 여기 있어요.
도서관 가서 추리소설 말고 다른 책도 좀 빌려와. 테이 좀 봐라. 만날 수학책만 읽으니까 그렇게 공부도 잘한다잖니.
또 테이 얘기예요. 에이, 일요일 아침부터 심부름만 시키고. 이건 또 뭐야? 사라진 나라 평안국의 비밀을 찾아라? 비밀은 무슨?
어이 녀석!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면 어떻게 해? 어서 줍지 못해?
아까부터 여기 있었는데. 어른들은 왜 저렇게 잔소리가 많을까?
어서 오너라 영수야. 착하기도 하지. 엄마 심부름 왔구나.
양파랑 호박 사오래요. 얼마예요?
2,400원.
여기요. 수고하세요.
영수야, 뭐 잊은 거 없어?
뭘요?
현금 영수증 안 받아가. 그러다 너 엄마한테 또 혼날라.
제가 뭐 앤가요? 엄마한테 만날 혼나게.
그럼 너가 애지 어른이야?
엄마는 왜 귀찮게 현금 영수증을 끊어오라는 거야? 치. 테이야! 오늘도 수학 공부해? 응. 야, 사람이 왔으면 좀 쳐다봐라. 수학이 뭐가 그렇게 좋다고.
쉿! 도서관에서 떠들면 안 된다니깐.
엄친딸 테이님께서 오늘은 또 무슨 공부하시나 좀 보려고요.
영수, 너 마침 잘 왔다. 이리 와봐.
제가 그런 거 아니에요.
네가 빌려가고 나서 이렇게 되었는걸. 이러면 다른 친구들이 제대로 볼 수 있겠니? 이게 다 우리가 낸 세금으로 산 책인데.
<laughs> 저 아니에요. 근데 해리포터는 왜 보이지 않아요?
다 빌려가고 없다.
아직도요?
그런데 네가 좋아할 만한 책이 한 권 있지.
정말요? 테이야! 그거 내놔! 뭘? 안 그러면 도서관 아저씨한테 일러 바칠 거야. 저기!
아무도 몰래 혼자 봐야 한다.
사라진 나라 평안국의 비밀. 또 이거야?
한때 세계를 호령하던 강대한 나라 평안국. 그러나 어느 순간 역사 속에서 홀연히 사라져버린 황금의 나라. 으아!
어라?